저는 알라딘이에요. 사실은
개웃겨. 우리 뭐 해보지 빨리 정하자.
지금은 하복 입는 거 준비하고 있어요. 이거는 루비오.
저는 선글라스가 없어졌어요.
왜?
민주한테 못 빌렸어요.
원래 하고 찍을래 했어?
응. 왜냐면 나 눈이 자신이 없어.
이거 저희- 저희 컨셉은 하트. 제가 접었어요.
개인 컷 때? 웃어 빨리.
왜 눈 왜 그렇게 되는데?
머리도 뻗친 것 봐.
뻗쳤어?
머리 뻗친 것 봐.
어, 빨리 잡아줘. 됐어?
어, 왜 안?
저기 올라가면 저거 부서지면.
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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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아니야. 나 다시 어떻게 할지 추천해봐. 나 이러고 찍을까? 나 이러고 찍을 건데?
난 이렇게 찍었어.
와.
이게 제일 편해. 이거 좋다 이거.
그럼 너 어떻게 했어?
야, 얘들아, 나 이러고 찍을까?
좋아 좋아 좋아. 이렇게?
아, 이 방향으로 찍어.
이게 나 아니면 이게 나?
아, 이쪽 이렇게 찍어야겠다.
진짜?
오랜만에 졸업사진 찍는다고 화장해서 신난 현진이.
이런 거 다 넣을 거지?
응. 이게 뭐야? 개웃기다.
안녕하세요. 저 누군지 아세요? 앨리스예요.
네. 옷 마음에 들어?
아, 너무 더워요.
사진은 예쁘게 나온 것 같아?
아, 지금 머리가 산발입니다. 보이십니까? 머리 좀 빼줘.
네? 너 비율 미친 비율.
어, 미비해.
빨리 일어나.
네, 너무 미비해.
빨리 일어나 일어나.
스토리 올려도 돼? 나도 찍을래.
아, 좋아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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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와, 가면 신발까지.
야.
멋져 불어.
너 말머리잖아. 아야, 뭐 하는 거야? 우리
컨셉 뭐예요, 컨셉?
저희 컨셉은요. 사실 좀 웃긴 거 하고 싶었는데 애들이 파랑색이 편하다 해서 파랑색으로 맞췄는데요. 그래서 어, blue t-shirts and blue pants and walker. Okay? Okay. But I'm so hot.
어, 옷에 내가 등산복 안 입었어.
등산복 그 찍고 있는 거였어?
제 인형이에요.
나 목만 나와. 얼굴 안 나왔으면 좋겠어.
안녕.
안녕.
여기 뒤에 봐보세요.
저 너무 못생겼어요.
이쪽에 나와.
너무 못생겼어요.
무서워.
안 더우십니까?
무서워요.
네?
아, 안 더우십니까?
아, 더워요.
많이 보이는데요.
벗고 싶어요 진짜.
너 얼굴 어떻게 씻냐?
어?
어떻게 씻어?
야, 이거 씻으면 각질 떨어지지. 쭉쭉 떨어져. 때 떨어지지.
잘 가. 잘 가.
안녕 오사연. 병수.
나 지금 꼬리 말이 아닌데?
유튜브 찍는 거야?
어.
아, 얼굴 너무 가까워.
아, 나도 옷만 볼게. 무슨 컨셉이에요?
오늘 저 친구랑 커플 컨셉이에요.
청, 청 and white?
네, 그쵸.
나 해골로 있어. 야, 나, 나, 나 내려갈게.
야, 근데 애들 왜 이렇게 다 어- 얼굴이 아까랑 많이 달라졌어.
늙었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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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다크서클이 다른. 안녕 안녕. 근데 이상하다.
왜 이렇게 너무 공진이.
수콩인가? 공준이.
일로 가?
네.
교무실로 그냥?
아, 지금 최윤 최혜윤 선생님께 갑니다. 왜 가냐? 왜
포스터를 붙이기 위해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<laughs> 이런 거 나왔어요.
아, 이거 나왔으면 부끄러워 죽을 뻔했어요.
그 다음은 어딘데? 그 다음.
그 다음?
급식실 쪽.
아니 거기는 거기 주장 붙자고?
아니 거기 굳이.
이게 끝났잖아.
어.
이거를 공간 활용을 잘하면 될 것 같은데?